안녕하세요. 정수현입니다. 인간 사회를 서로 협력하고 공존하는 시스템으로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권을 차지하기 위한 투쟁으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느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 세상에 대한 태도와 행동에 큰 차이가 생깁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각을 갖고 계신가요? 저는 인간 세상을 기본적으로 총성 없는 전쟁터라고 봅니다. 개인이나 기업 모두 생존하기 위해 끊임없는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요. 기업들은 경쟁에서 밀리면 고객을 잃고 도산을 당하게 되니 그 치열함은 전쟁 못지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인간 사회는 바둑과 닮은 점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현군 정조대왕은 바둑에 관한 시에서 세상사 승패 다투는 일 한판의 바둑일세라고 읊었습니다. 정조대왕은 바둑이 이권이나 지위를 차지하기 위해 싸우는 사람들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본 것 같습니다. 바둑은 흑과 백 중 누가 집을 많이 차지하는가를 겨루는 게임이지만 이 과정에서 목숨을 건 대마 싸움도 흔하게 벌어집니다. 이 싸움에서 대마가 잡히면 대개 승부는 끝납니다. 물론 대마불사라는 말처럼 덩치 큰 대마는 쉽게 쓰러지지는 않습니다만 대기업도 무너지듯이 치열한 싸움 끝에 대마가 쓰러지는 일도 흔하게 일어납니다. 바둑 고수들은 이처럼 치열한 대마 싸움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흔히 바둑은 생각하는 예술, 신사적인 레저, 정신수양의 예도 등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특징은 영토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흑과 백 중 영토, 즉 집을 많이 확보한 사람이 승리하며 이것을 위하여 다양한 싸움을 벌입니다. 겉보기에 바둑은 한가롭고 정적인 느낌을 줍니다만 실제로는 매우 다이내믹하고 긴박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보기로 하죠. 이것은 이창호 구단과 루이나이웨이 구단이 둔 바둑입니다. 이창호 구단은 계산이 뛰어나 신산이라고 불리고 펀치력이 강한 루이 구단은 철의 여제로 불립니다. 국면은 초반인데 루이 구단이 좌변 흑진으로 이창호의 침입을 유인해 이곳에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루이 구단이 흑일로 중앙을 향해 진출하자 이창호 구단도 102로 진출합니다. 이어서 104, 흑 5, 106 등으로 서로 한 칸씩 뛰며 마치 뜀뛰기 경쟁을 하듯 중앙으로 나아갑니다. 이 수들은 활로를 찾아 밖으로 나간 수입니다. 108까지 튀어나가자 루이 구단은 흑9로 진로를 방해합니다. 왼쪽에서 중앙으로 뻗어나온 백돌에 압력을 가한 수입니다.
이후 루이 구단이 흑 1에 두어 백대만을 노립니다. 이창호 구단은 102쪽으로 달아나 활로를 찾습니다. 여기서 루이 구단은 다시 흑 3으로 백의 진로를 막습니다. 이 장면은 바둑에서 나오는 전투의 한 유형인데요. 강펀치의 소유자 루이가 이창호의 대마를 호시탐탐 노리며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바둑의 전투는 그다지 치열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바둑에 따라서는 태산이 흔들릴 만큼 목숨을 걸고 강렬하게 싸우는 장면도 흔하게 나타납니다. 바둑에서 복잡하고 어지러운 전투를 난전이나 혼전이라고 합니다. 평화시에 비하여 난전의 국면이 되면 생각지 못한 변화가 많이 일어납니다. 전쟁통에 가족을 잃어버리고 살던 집이 폐허가 되어버리는 일도 생기듯이 어지러운 국면이 되면 예기치 못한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혼전을 치르다 보면 부근에 있던 미생마가 갑자기 잡혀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싸움의 와중에 인근의 돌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프로기사들은 혼전을 피하려고 합니다. 물론 기사 중에는 바둑 스타일상 혼전을 즐기는 타입이 있습니다. 이세돌 구단 같은 전투형 기사들이 복잡한 전투 바둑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대다수 기사들은 혼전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혼전이 되면 변화가 생기고 그에 따라 유리한 형세가 뒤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축구 등 다른 스포츠 경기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축구에서 두 골 정도 앞서 있는 팀은 가급적 변화를 일으키지 않고 간명하게 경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그대로 우세가 확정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이런 마음이 역효과를 내 수비 위주로 너무 안전하게 경기하려고 하다가 역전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수들의 바둑은 하수의 바둑에 비하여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고수일수록 싸움을 잘하지만 동시에 타협에도 능하다는 점입니다. 서로 0.5집의 작은 이익을 얻으려고 다투다가 생사를 건 대판 싸움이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고수들은 이런 식으로 싸우다가도 언제 그랬느냐는 듯 타협을 하고 싸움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문에 바둑 관전기를 쓰는 관전기자들은 태산명동 서일필이란 표현을 즐겨 썼습니다. 태산이 흔들리듯 요란했는데 나중에 보니 생쥐 한 마리 지나간 정도의 요동이었다는 뜻입니다. 요란한 싸움을 했다가 종국에는 서로 이익을 나눠 갖고 조용히 타협을 하는 고수들의 바둑을 비유한 것입니다. 치열하게 싸우다가 어떻게 이처럼 조용히 타협할 수 있을까요?
바둑에서는 규칙상 빅으로 상생하는 길이 있는 수도 있고 또한 바꿔치기로 딜을 하는 길도 열려 있습니다. 삶이나 죽음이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쌍방이 서로 비긴 상태로 공존하는 길도 있다는 것입니다. 싸움을 하다가 흑과 백이 이익을 분배하며 교환을 하는 일도 흔하게 벌어집니다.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모양은 동그라미로 된 백돌 3점과 세모꼴로 된 흑돌 4점이 서로 상대방 돌을 끊고 있는 형태입니다. 치열한 싸움을 하다가 이런 식의 상황이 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 모양은 둘 다 삶의 조건을 갖추지 못했지만 쌍방이 빅으로 살게 됩니다. 즉 비기는 형태가 되어 공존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백일로 흑돌 한 점을 따낸 모양입니다. 이 모양은 패라고 하는 독특한 형태로 흑은 이 패를 이겨야 귀에서 삶을 얻게 됩니다. 만약 백이 이기게 되면 이곳의 흑돌들은 모두 죽음입니다. 이에 대하여 흑은 2로 두었습니다. 백 A로 잡으면 흑 B로 들어가 오른쪽에서 이익을 보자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패싸움도 바꿔치기, 즉 트레이드를 하는 식으로 귀결됩니다. 한쪽은 패를 이기지만 다른 쪽은 다른 곳에서 이익을 얻는 교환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바둑은 원리적으로 투쟁과 타협이 함께 존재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세상살이에서도 태산명동 서일필을 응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치에서 여당과 야당이 첨예하게 대립하지만 궁극에는 적절한 타협책을 찾는 것이 국민을 위한 정치라고 볼 수 있겠죠. 기업에서 경영진과 노조가 대립하고 싸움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결국에는 약간씩 양보하며 타협하는 것이 현명한 해결책일 것입니다. 만일 타협을 하지 않고 계속 자신의 입장을 관철시키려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둑에서도 타협하지 않고 내가 죽나 내가 죽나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 강경한 수단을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패한 쪽은 거의 파멸에 가까운 상황이 되며 이긴 쪽도 상처뿐인 영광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막다른 골목으로 몰린 사람은 쥐가 고양이를 물듯 최강의 저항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적과 싸우다가도 적절한 선에서 타협하는 방향을 모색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둑에서 치열한 싸움을 벌이다가도 종국에는 타협과 상생으로 문제 해결을 하는 고수들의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 인생이나 기업 경영에서도 투쟁하며 끊임없이 상생을 모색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